재개발, 재건축, 정비사업이 어렵다고 느끼셨나요?
이 질문들 제가 답변 드릴게요. 이제부터는 서울정비고에서 모두 알려드릴게요. 용적률, 정비계획, 추진위원회, 재건축. 이제부터는 해치가 쉽게 알려드립니다. 정비사업은 서울정비고와 함께 고! 서울시가 직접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서울정비go. 정비사업의 모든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절차부터 진행 과정까지 필요한 모든 정보가 한눈에. 정비사업 정보, 주요 정책까지. 지금 바로 구독하고 알기 쉽게, 정확하게 정비사업을 함께 알아봐요.
서울정비go! 지금 시작합니다.